안녕하세요. 푸드카빙 명장 곽명숙입니다. 저는 푸드카빙을 진행한 지 약 7년 정도 됐고 각종 교육기관에서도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산본역 인근에 있는 푸드카빙 요리학원에서 직접 수업을 진행을 하고 각 학교에서 직업체험을 오거나 제가 학교에 나가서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식재료 공예 교육이란 식재료에 예술을 입힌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푸드카빙 하는 사람들을 식재료 예술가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식재료는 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식재료 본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도록 조각이라는 기술을 활용을 해서 저희들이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들어가는 도구는 전용 칼이 있는데 샤토나이프라는 카빙칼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사용되는 식재료는 무나 당근, 그리고 호박, 오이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식재료 공예가 필요한 이유는 저희 나라가 균형적인 발전을 꾀하기 위해서는 1차부터 6차까지의 그 균형적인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를 들어서 1차 산업에서 나오고 있는 산물인 농산물을 식재료 공예로 활성화시킨다면 그 소비의 촉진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실례로 제가 한 지역에 가서 푸드카빙을 강의를 하게 되면 그 인근에서 생산되고 있는 산물들이죠. 주로 수박이나 호박이나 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러한 농산물들이 품귀 현상을 가질 정도로 그렇게 소비를 촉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식재료 공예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식재료 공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공예품을 만들 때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마음의 편안한 상태, 그리고 행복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식재료 공예를 통해서 기대하는 부분은 우리가 작품을 만들면서 만들고 또 만들고 하면서 본인이 잘할 수 있다는 그러한 자신감을 갖게 돼요. 그리고 이러한 자신감이 생기면서 보다 집중하게 되죠. 작품을 만들 때. 그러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집중력도 향상이 되고, 이러한 것들은 꼭 미술을 전공한 전공자들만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그게 아니고 우리 일반인들도 공예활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공예활동을 비전공자들도 할 수 있고, 이러한 마음의 상태가 공예 교육을 받는 비전공자나 아니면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공예 교육의 저변 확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재료 공예인 푸드카빙이 갖는 장점은 자신감을 회복하고 마음의 행복한 상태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보다 많은 분들에게 식재료 공예를 교육을 하고 싶고요. 각 교육기관을 통해서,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학원을 통해서 그 부분을 충족을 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푸드카빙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학교를 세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